자, 피타고라스의 정리 문제 풀 때 어, A 스텝은 안 풀어도 되니까 그 단순한 계산 못하라 하냐. 여기 그리고 숙제할 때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자, 얘들아, 어, 좀 미안하고 유형 일 번, 이 번, 삼 번은 너무 쉬워서 넘어갑니다. 자, 유형 사 번, 백십팔 번 잠깐 봐볼게요. 백십팔 번. 자, 그죠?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해갖고 한 변 길이가 루트 이, 여기도 루트 이. 자, 이렇게 해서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고 거기다 또 루트 이를 또 붙여서 직각삼각형을 만들고, 그죠? 거기다 또 루트 이를 붙이고 거기다 또 이렇게 해서 또 루트 이를 또 붙여갖고 연속으로 계속 직각삼각형을 계속 만들어 나갔다는 거죠. 자, 그랬었을 때, 그죠? 에이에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뭡니까? 하고 나와 있지? 자, 갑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 길이부터 먼저 구하면 되겠다. 그죠? 너 요 녀석을 잠깐 뭐라 놓을까? A라고 한번 넣어볼까? A의 제곱은, 그죠? 나머지 두 변 제곱의 합과 같죠? 그러면 이 더하기 이가 되니까 A 제곱은 사네. 얘들아, 루트를 씌울 필요가 없어. 왜? 이 길이 B라고 놔보자. 어차피 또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이죠? 그럼 그대로 대입하면 되잖아. 아, B제곱은 뭐 된다? 육이요. A제곱이 사니까. 그럼 여기, 여기를 또 C라고 해보자. 그러면 C제곱은, C제곱은 나머지 두 변 제곱의 합과 같으니까 B제곱 더하기 이죠. 그죠? 그럼 B제곱이 육이니까 우리 C제곱은 팔 나오고, 그럼 마지막 나의 X제곱은 너의 제곱 더하기 너의 제곱이니까 C제곱 더하기 이죠. 그럼 너 내가 원하는 X제곱이 우리 십이니까 내가 구하는 건 마지막에 루트를 씌워야죠. 나의 X는 뭐라고 나온다? 루트 십. 그죠? 그냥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연속으로 써주면 되는 거야. 근데 구하려고 전부 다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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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씌워갖고 A 길이 구하고 B 길이 구하고 하지 말고 어차피 제곱의 합이다 하고 할 거니까 이런 식으로 구해서 써주게 되면, 그죠? 너무 시간 낭비하지 않고 문제 풀 수 있어요. 자, 백이십삼 번 봐볼게요. 그 다음 유형 백이십삼 번. 자, 어떤 정사각형이 있고, 얘들아 옛날에 이거 무리수의 작도죠? 그죠? 어떤 정사각형 하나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죠? 여섯 도까지 길이가 일이고 여섯 도까지 길이가 일이고, 그죠? 그럼 너 대각선의 길이가 뭐였죠? 여섯 도까지 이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이죠? 쭉쭉, 그죠? 이렇게 연결 한번 해보자고. 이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이일 때 요걸, 요 녀석을 반지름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줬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이제 뭐 된다? 이제 루트 이가 되겠죠? 그럼 여기 그대로 또 연결을 보조선을 또 그어주고, 자, 그 다음 길이를 여길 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 이, 그 다음 요만큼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근데 여기 어차피 일이잖아. 그럼 여기를 잠깐만 A로 놔볼까? A의 제곱은 너 이의 제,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이니까 이 더하기 일 돼서 삼 나오니까, 아, 너 그 다음 요 길이가 뭐 된다? 루트 삼이 되지? 그럼 너 그대로 또 내려주고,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제 뭐 되는 거야? 이제 또 루트 삼이 되고, 그죠? 루트 삼이 되다 보니 그 다음 길이 또 어떻게 하죠? 또 이렇게 또 그대로 또 이렇게 또 수선의 발 그어서 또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주고 나면 여기 또 일이잖아. 그럼 그 다음 길이를 B로 놔보자. 이게 무리수의 작도였죠?
B의 제곱은 나머지 루트 삼하고 일하고 서로 제곱해서 하니까 삼 더하기 일 돼서 사가 되다 보니 그 다음 길이가 더 뭐 된다, 이 녀석이? 아, B의 길이가 이구나. 그죠? 근데 우선 잠깐 이게 루트 사라고 쓸게. 이, 그죠? 그래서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사. 이게 바로 무리수의 길이의 작도였죠. 그럼 루트 사 이렇게 그대로 내려갔고, 그죠? 루트 사 이렇게 그대로 내려서, 자, 그대로 여기 또 그대로 연결해주면 이게 나, 요만큼 요 길이가 뭐 되는 거야 이제? 루트 오. 이렇게 해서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사, 루트 오를 작도하는 방법이, 그죠? 백이십삼 번에 나와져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문제가 원하는 게, 그죠? A, B 오, 그죠? 이게 에이원이고 문제에서 원하는 게 얘가 에이원이고 얘가 에이투고 얘가 에이쓰리고 얘가 에이포고 너 내려와야 되네. 그래서 A, B 오, 그죠? 어, 그죠? 잠깐만요. A, B 오면 요거 여기까지 가는 얘기인가 지금 현재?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가는 얘기죠? 그죠? 그럼 너 뭐가 돼? 루트 오에다가 올라가는 거니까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 맞죠? 그 다음 길은 너 뭐라고 나온다? 루트 육이요 하고 나오면 되겠죠. 그지? 야, 그나마 문제 푼 걸 또 얘 또 틀렸네. 다 얘 루트 오라고 썼다. 누구야 도대체 내 거 문제집에다 문제 푼 녀석 그것도 틀린 채로. 자, 얘들아, 피타고라스의 정리 써갖고 길이 구하는 거 얘들아 이거 너무 쉬워서 여기 안에, 그죠? 자, 그럼 정의 좀 한번 해보자. 유형 팔 번. 자, 백삼십육 번 가볼게요. 그나마 또 푼 게 또 틀려져 있어요. 아이, 진짜. 등에서 땀나네. 지울게요. 자, 갑니다 한번. 그죠? 백삼십육 번 가볼게요. 백삼십육 번. 백삼십육 번 보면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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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어서 여기 수직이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이거 너무 편하게 그린다 막. 어, 이거 정사각형도 아니네. 마음 착한 사람은 정사각형으로 보일 거야. 자, 여기 넓이 이십이고 여기 넓이가 십이래. 자, 이랬을 때 자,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얘들아, 이거 그대로 쪼개지면 이 넓이 이십이고 이 넓이 십이죠? 얘랑 얘랑 넓이가 같고 아까 정의, 유클리드의 정의 얘랑 얘랑 넓이가 같으니까 이 넓이가 삼십이호 하고 나오겠다. 그럼 이 길이는 뭐가 돼야 돼? 루트 삼십이겠네. 그지 그지? 그러면 얘가 십육 곱하기 이인가요? 그래서 네가 사 루트 이 하고 문제 풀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대로 쪼개주면 이 넓이가 이 넓이고 이 넓이가 이 넓이고 아까 말했던 정의 좀 잘 좀 봐봐. 자, 백사십 번 가봅니다. 백사십 번. 자, 백사십 번 보면 또 이렇게 하나 그리고 <laughs> 너무 막 그린다. <laughs> 미안해. 그죠? 아, 이게, 야, 아, 진짜 정말 할 말이 없다. 자, 여기다 이렇게 수선의 발도 그어보자. 얘들아, 요 넓이 뭐하고 똑같죠? 이 넓이하고 똑같은 거죠, 요 넓이. 근데 요 넓이의 절반은 또 우리 맨 처음 시작할 때 결국 요 넓이하고 똑같은 거잖아. 난 지금 이 넓이가 너무너무 궁금한 거야. 여기 십이고 여기 팔이면 피타고라스의 수에 의해서 여기 길이 육인 거 눈에 보이죠? 그럼 이 전체 넓이가 삼십육이니까 이 절반 넓이는 뭐다? 열여덟. 그죠? 그죠? 이거 잘해줘. 여기 어렵지 않으니까. 자, 백사십칠 번. 이건 그냥 아까 전에 해줬으니까. 그죠? 여기 유형 뭐 피타고라스의 정리니 뭐니 여기는 또 쉬우니까 넓이 잘 구해봐. 어렵지 않아. 자, 유형 십삼 번 종이접기. 이거 또 무섭잖아, 종이 접으면. 그러니까 종이접기 내가 또 한번 풀어볼게요, 한번. 자, 그다음에 종이를 갖다 이렇게 휙 접었대. 이걸 접었으니까 여기 수직이면 여기도 수직이겠네? 그죠? 갖다 접었으면 여기 점이면 여기 점이겠네? 이런 것들. 갖다 접었으니까 여기 X면 여기 X겠네? 그죠? 이런 것도 헷갈리지 마라. 그죠? 접었을 때 특징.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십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육이래. 자, 그랬을 때 이에프, 이에프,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요 X가 너무너무 궁금하대요. 천천히 가보자. 갖다 접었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뭐가 된다? 십이네요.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죠? 잠깐 Y로 놔볼까? 백은 아까 저, 너, 너, 좋아. 세연이 처음인데 너무 빠르게 한 것 같아서 육십육에 삼십육 더하기 Y의 제곱. 그럼 Y제곱은 육십사니까 나의 Y는 팔. 그치? 육, 팔, 십. 그죠? 많이 하면 이게 팔인 게 바로 보인다는 거야. 팔. 얘들아, 갖다 접었지? 제발. 그럼 여기도 X네. 그럼 여기 길이는 뭐가 돼야 돼? 전체 육에서 X 빼줬으니까 육 마이너스 X고 전체 십에서 팔 빼주니까 여기 뭐죠? 이죠? 그럼 여기 뭐야? 여기 또 수직이잖아. 그럼 요 삼각형 갖고 난 또 뭘 할 수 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쓸 수 있죠. 어이구 매세. 으악. 그죠? 그러면 또 이제 어떻게 되겠니? 자, 빗변의 제곱, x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제곱의 합과 같죠? 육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사. x제곱은 이런 거 실수하지 않으면 돼. 삼십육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사니까 x제곱 x제곱 빠지고 넘어가면 십이 엑스는 사십. 그죠? 나의 x는 삼분의 십. 그죠? 할만하지? 그죠? 여기 식이 별로 안 길어. 함수에 비하면 피타고라스 정리는 보조선만 잘 긋고 정의만 잘만 이해해주면 그냥 그냥 답이 후딱후딱 나옵니다.
그죠? 우리 종이접기 문제는 너희들 이 다시 닮음 때 죽어라 했어. 닮음 때. 그렇기 때문에 제발 좀 걱정하지 말고 잘 좀 해봐. 그래서 종이접기는 대표 유형 좀 풀어줄게. 세연아 친절하지? 친절하지? 이제 안 무섭지? 피타고라스의 정리? 자, 갑니다. 한번 백육십사 번 또 희한하게 접었네요. 백육십사 번. 그죠? 또 희한하게 접어봅시다. 원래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었는데, 그죠? 아, 너무 막 그린다. 내 마음속에 이게 쉽다는 게 머릿속에 박혀서 그래. 휙 접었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를 확 접었죠. 여기 수직이면 여기 수직이겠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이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이야. 그지? 자, A, P, 에이피비. 그죠? 이 넓이가 뭡니까? 하고 나와져 있는 거죠. 자, 갑니다. 자, 우선 다 혹 접었잖아. 여기가 점이면 여기가 점이지? 근데 얘가 점이면 여기가 또 점이지, 억각. 그럼 얘랑 얘랑은 뭐야? 길이가 같고 얘 이등변 삼각형 돼버리죠? 그지, 그지? 자, 우선 먼저 요 대각선의 길이부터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 여기 팔이니까 난 지금 요 길이만 구하면 되잖아. 요 길이만. 그지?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요, 요 대각선의 길이. 잠깐 이거 L이라고 놔보자. L 제곱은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 더하기 팔십팔의 육십사. 오! 그러면 나의 L 제곱은 육십사 더하면 이백팔. 그죠? 왜 이러지? 그죠? 그러면 십이에다가 그죠? 잠깐만. 이러, 여기 길이 x로 놔보자. 그럼 요만큼의 길이가 네 뭐 되죠? 십이 마이너스 x가 되죠? 전체 길이 십이에서 너 요만큼이 십이 마이너스 x가 되고, 어? 아, 얘들아 이거 의미 없었다. 괜히 했다 이거. 미안해. 요 내가 기, 길이 구하자는 요만큼을 x로 놓으니까 요 남는 길이가 십이 마이너스 x고 얘랑 얘랑 이등변 사각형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네가 십이 마이너스 x잖아. 그럼 얘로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되겠네. 아, 이거 아, 이백팔이 나와서 너무 깜짝 놀랐다. 그지? 그러면 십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x제곱 더하기 팔십팔에 육십사, 백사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더하기 x제곱은 x제곱 더하기 육십사. 그죠? 아유, 어려울 리가 없으니까. 넘기고 넘겨보자. 나의 이십사 엑스는 육십사를 빼주는 거니까 팔십. 사로 먼저 나누자. 그러면 사로 나누면 육이고 여기 이십인가요? 어우, 또 삼분의 십이네. 육, 사, 이십사, 사, 음, 그죠? 자, 넓이 구합니다. 밑변 곱하기 높이 그리고 이분의 일 해주면 되죠. 약분되니까 저 삼각형 넓이는 삼분의 사십이구나. 그지? 대각선의 길이는 아직 구하지도 않아도 되네요. 자, 백육십구 번 가봅니다. 백육십구 번. 요거, 요거 중요했죠? 억각. 해서 이, 결국에 뭐다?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푼 거야. 백육십구 번 가봅니다. 백육십구 번.
자, 백육십구 번 또 희한하게 접었지만, 그죠? 안 무서워 나는. 얘를 어이구 얘를 이렇게 접었네요. 그죠? 이렇게 야 하고 이렇게 접었대. 여기 수직이고 여기 수직이고 여기 수직이고 접었으니까 이렇게 우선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갑니다. 이 전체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네가 십이고 요만큼의 네가 너 팔이래요. 자, 디에프씨 어딨니? 디에프씨 요놈이네. 또 요 넓이 구해달래요. 자, 갑니다. 한번 갖다 접었으니까 얘랑 얘랑 각의 크기가 같죠? 그대로 접었으니까 너 이거 억각이죠? 그럼 또 요만큼 요만큼이 또 두 밑각의 크기 같으니까 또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팔이니까 요만큼의 길이 x라고 놔볼게요. 그럼 너 여기 x라고 놓으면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푸니? 전체 길이가 x. 잠깐만. 얘랑 얘랑 길이가 같다고 말할 수 있나요? 요 길이 팔. 어어, 잠깐만요.
네, 같다고 할 수 있죠. 접은 접은 거니까.
그죠? 어, 그렇죠. 아, 요, 요거죠, 요거지. 요렇게 갖다 접은 거니까. 그지? 여기 길이가 뭐 된다? 얘가 십 마이너스 x죠? 요거를, 일단 요 길이가 그대로 접어서 일로 간 거잖아. 그지? 요 길이 같아야죠. 요게 그대로 접어서 일로 간 거야. 요 점이 일로 간 거잖아. 그럼 요 남는 길이가 여기 십 마이너스 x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니도 십 마이너스 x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요 길이가 갖다 접어서 그대로 일로 올라간 거잖아. 그럼 또 피타, 또 피타고라스 쓸 수 있죠? 그죠? 십 마이너스 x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팔, 팔에 육십사. 그지? 백 마이너스 이십 엑스 더하기 x제곱은 x제곱 더하기 육십사. x제곱 x제곱 빠지고 넘겨서 이십 엑스가 삼십육. 그죠? 나의 x는 그러면 사로 나누면 되나요? 그럼 오분의 구하고 나오겠네. 그럼 넓이 구해보자. 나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그리고 사각형 넓이 이분의 일. 답은 그래서 오분의 사, 구, 삼십육. 그죠? 아, 이제 더 적기도 안 해도 되죠? 그죠? 뒤에 저 복사를 해놨는데 똑같은 문제니까 그냥 잘 해줘. 안 나오면 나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우선 먼저 이게 첫 번째죠? 얘들아, 이게 여기까지 월요일 숙제다라고 생각해보자. 넘겨서 그러면 숙제, 그죠? 너무 많이 주진 않을게. 공식 정리하는 것까지만 하자. 얘들아, 여기 두 번째 보면 이게 둔각삼각형, 예각삼각형이죠? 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얘들아, 유형 사 번 안 써줬지만 얘들아, 우리 소공식 해갖고 직각삼각형에서 닮음이지 걔는 피타고라스 정리다 생각하면 안 돼. 하지만 이제 예전에도 내가 말했잖아. 야, 이거 공식 이거 안 써줬구나. 여기 수직, 여기 수직, 그죠? 여기 A이고, 너 여기 B이고, 너 여기 C이고, 높이 에이치에이에서 너 엑스와이, 그죠? 이제는 P, 여기 수직, 여기 수직이니까 좀 더 자유롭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라는 거야. 얘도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쓸 수 있고, 얘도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쓸 수 있고, 너 전체도 쓸 수 있고. 하지만 얘 문제 풀 때 가장 중요한 건 너의 제곱은 짧은 곱, 짧은 곱하기 긴 변. 너의 제곱은 짧은 곱하기 긴 변. 그래서 C와 이거 굳이 쓸 필요 없었죠. 높이의 제곱은 또 밑변의 두 밑변 엑스와이. 그리고 넓이 소공식. 그죠? 이렇게 해서 에이비는 우리, 우리 씨에이치. 그죠? 이거 안 써줬지만 얘들아 이거는 이미 중학교 이 학년 거에 노트에 있으니까 안 써준 거야. 여긴 단순 공식이니까 잘해라. 얘들아 그 이백사십오 번 M은 얘들아 여기 수직일 때 여기 이렇게 중점 잡아봐. 이백사십오 번 얘들아 수직이야. 중점 잡아봐. 이거 뭐지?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
외신병
그쵸? 외심. 각 꼭지점까지 거리 다 같아야죠. 이런 것들 놓치면 안 돼. 중학교 이 학년 거 놓치고 선생님 피타고라스 정리가 어려워요 하면 마음이 아픈 거야. 그지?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 외심이니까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아요가 이백사십오 번입니다. 뭐가 헷갈려서 틀리는지를 알아줘야 됩니다. 자, 여긴 나머지 다 일일이 공식이니까 공식하고, 얘들아 그러면 이번에 방학 숙제는 더 주고 싶은데, 그죠? 평면도형과 입체도형은 그 다음 주말 숙제로 가자. 그래서 오십칠 페이지까지 해갖고 오세요. 오십칠 페이지까지. 그럼 됐죠?
오십칠 페이지까지요?
음.
A 아니 C.
어, A 안 해도 됩니다. 동독이 좀 숙제가 많아서 그래. 알죠? 동독은 통계까지야. 통계까지. 그죠? 유준아, 강의 봐.
네.
그죠? 아, 큰일 났네. 이거 통계 어떡하지? 내가 우선 어떡하지? 아씨. 자, 갑니다. 한번. 이백육십오 번. 자, 마지막 문제 갑니다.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해서 드디어 아까 말했던 가르마몰이 나왔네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여기 가르마몰이 나왔네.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십이, 여기 십삼. 세연아, 이거 혹시 뭔지 기억나니?
뭐요? 아까 그거.
피타고라스의 수. 백육십구에서 백사십사 빼기 오죠? 자, 이 가르마머리는 뭐하고 똑같다? 이 삼각형 넓이하고 똑같다 그랬잖아. 십이 곱하기 오, 이분의 일이겠죠? 육 대에서 답은 삼십. 그죠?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그래서 얘들아 숙제는 어디까지 해오라고? 어, 우리 뭐지? 오십칠 페이지까지 해갖고 오세요. 오십칠 페이지까지. 좀 이따 시험 보고, 그죠? 유준아, 그 쉬-, 쉬는 시간에 통계 봐. 자, 갑니다. 밥 먹지 마. 씨. 자, 갑니다.